안녕하세요. 여기는 인천항 연안부두에 있어요. 내일 자월도 여행 갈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미리 표 예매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아까 물어봤는데 인천 출발 7시 50분 하고 그리고 자월도 출발 4시 10분이에요. 표는 왕복에 6,000원 두 사람 냈어요. 1인당에 4,000원, 왕복이 8,000원이에요. 왜냐하면 인천 시민이라 디스카운트 받았어요. 내일 자전거 여행 갈 건데 오늘은 표 예매 못 한다고 내일 당일 해야 된대. 그래서 내일 자전거 표 하면 된다고 일찍 도착해야 됩니다. 왜냐면 일요일이라 사람 너무 많아요. 7시 40분까지 연안부두 출발합니다. 네, 내일 봐요. 안녕하세요.
안녕.
Morning. <laughs> 우리 자월도 가고 있습니다. 나와요? <laughs> Go, let's go, let's go to 자월도. 한 바퀴 돌아볼까요? 백령도 가는 배. 매점도 있네. 맛있는 것도 많네. 우와! 뭐 있지? 김밥도 있어. 빵. <laughs> 아파.
응?
본선은 잠시 후 자월도, 자월도에 도착하겠습니다. 승객 여러분 하겠습니다. 잠시 후 자월도, 자월도에 도착하겠습니다.